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버니더라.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열두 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하더라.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생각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디두모라고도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나눈 찬양과 같은데요. 오늘 함께 읽은 본문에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기적의 이야기의 첫 부분에 어, 부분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세 남매가 등장하는데 마르다, 마리아, 또 그의 큰 오빠였던 나사로였습니다. 이들이 살았던 동네에는 베다니라고 하는데 이것은 가난한 자의 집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 남매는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였던 것 같습니다. 오빠 나사로가 아프게 되고 죽을 병에 걸리자 이 두 자매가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서 이 오빠가 아프다는 소식을 전하게 됩니다. 삼 절 말씀인데요. 삼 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나사로는 이제 곧 죽을 수도 있는 상태였고 사랑하는 오빠를 위해서 이 두 자매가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은 따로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 이 두 자매가 했던 일, 바로 예수님께 연락했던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님과 함께 보낸 시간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사랑이 많으시고 뭔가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다는 그런 친밀한 관계를 통해서 알게 된 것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어느 때보다 막막하고 도움이 필요한 그때에 이들은 예수님을 떠올렸고 연락한 것입니다. 삼 절에서 당신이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라고 이들은 표현했는데요. 이들은 예수님께서 오빠 나사로와 친밀한 관계였고 예수님께서 나사로 오빠를 사랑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이 사랑하는 오빠 나사로가 지금 병들었습니다. 여기서 이들이 사랑했다고 말했던 그 사랑은 필레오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친구 간의 우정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단어이죠. 필레오라는 단어의 뜻은 원래 사랑하다, 좋아하다, 또 입맞추다라는 단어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나사로와 친구처럼 또 친밀하게 지냈던 사랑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날 때 얼마나 막막한지 모릅니다. 지푸라기라도 잡을 수만 있다면, 누군가에게 부탁할 수만 있다면 부탁할 텐데 그럴 수 없을 때면 정말로 막막해집니다. 마르다와 마리아가 지금 처한 상황이 이와 같았습니다. 나사로는 죽음을 향하고 있는 병에 걸린 상태였습니다. 바로 이때 자매들은 예수님께 연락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마리아와 마르다 이 두 사람이 예수님께 소식을 전하는데 그 내용이 예수님께 오빠가 병들었다는 그 사실만을 전합니다. 당장 빨리 와서 우리 오빠를 만나달라고 재촉하거나 뭐 거기 있는 자리에서 기도해달라든지 다른 내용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사실 이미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에게 죽임을 당할지도 모르는 그런 체포를 당할 수 있는 상황에 있다는 것을 이들도 알고 있었을 것이고, 이 유대인들은 삼십구 절에 나와 있는 대로 예수님을 잡고자 혈안이 된 상태로 예수님을 찾고 있는 상태였던 것이죠. 그래서 자기들의 집으로 와달라는 그 부탁을 직접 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예수님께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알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연락을 했습니다. 자신들과는 달랐던 예수님, 자신들을 뭔가 다른 사랑으로 대했던 예수님을 기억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해결할 수 있는 일들은 내 힘으로 동분서주합니다. 하지만 인간의 능력을 넘어서는 문제 앞에 서게 될 때야 우리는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그때에서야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이 어떤 분이시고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에 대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 죄송하고 또 막막하고 그런 여러 가지 감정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나의 힘과 능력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때, 바로 그때야말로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때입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 우리도 연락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르다와 마리아는 절망의 때에 예수님께 연락했습니다. 예수님의 상황을 생각하면 이들은 연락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들은 연락했습니다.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의 문제가 크던지 작던지 우리는 아버지께 연락할 특권이 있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내 판단으로 하나님께 연락하는 것을 망설이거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나보다 크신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훨씬 더 크시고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훨씬 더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연락할 수 있는 특권을 갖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사도 요한은 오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이 말씀을 예수님이 직접 하신 건데 이 저자 요한은 예수님께서도 이들을 사랑하셨다고 말했을 때 이 사랑은 삼 절에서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사랑했던 것을 필레오라고 표현한 반면에 예수님이 이들을 사랑했던 사랑은 아가페라는 단어로 사용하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내가 가진 사랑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우리는 대가를 바라고 어떤 경험을 필요한 사랑을 했다면 예수님께서는 이런 사랑이 아니었던 것이죠. 우리의 사랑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확인하고 경험을 통해서야 알게 되는 사랑, 이것의 사랑이 바로 필레오 사랑이라면 이 사랑은 한 사람의 마음이 변해버리면 끝나버리는 사랑입니다. 그것이 바로 필레오의 사랑인 것이죠. 성경에 다윗과 요나단이 나눴던 사랑을 얘기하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우정을 나누었던 필레오의 사랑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사랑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 다윗과 요나단이 나눴던 사랑은 끝까지 변하지 않는 사랑이었고 어, 이 사랑에 대해서 초기 성경을 번역했던 번역가들은 사무엘상 십팔 장 삼 절에 이들이 나누었던 사랑을 헬라어로 변화, 번역할 때 아가파에, 아가파오라는 단어로 번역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연락하고 도와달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거에 있습니다. 나는 비록 매일 넘어지고 매일 배신하는 연약한 사람일지라도 그리고 내 사랑은 기껏해야 하나님께 필레오 사랑으로 고백할 수밖에 없을지라도 예수님께서는 한 번도 나를 필레오로 사랑하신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오늘도 담대히 예수님께 말씀드리고 고백하는 축복을 누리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녀됨의 특권입니다. 어떤 아기가 부모님이 부담될까봐 자기를 도와달라고 말하지 못하겠습니까? 부모님께 대한 신뢰가 완벽할수록 아기는 부모에게 자신을 완전히 맡겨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꺼이 예수님께 연락드려도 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이 땅에서 사셨고 그리고 이 땅을 떠나실 때 우리에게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사는 것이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토록 많은 약속을 해주신 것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다 들어주겠다. 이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할 거지만 걱정하지 마. 내가 이 세상을 이미 이겼단다. 내가 너를 위해서 죽었고 지금은 하나님 아버지 옆에서 너희를 위해 기도하고 있단다. 힘을 내거라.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먼저 주님을 불러야 되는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조종하고 통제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내가 진정으로 그분을 원할 때, 하나님 도와달라고 말씀드릴 때 찾아와 주시는 분이십니다. 아기가 아무리 배가 고프고 아플 때 아무런 말도 하지 않는다면 부모는 그것을 알 수 없을 것입니다. 아이가 힘써 울어서 그것을 표현할 때 부모를 찾는 것과 우리가 하나님께 다가가야 되는 것이 다를 게 없는 것입니다. 그 누구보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바라보시고 또 그분께 우리가 함께 고백하는 우리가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되길 원합니다. 주님께 연락하고 도와달라고 그분께 말하는 것, 예수님께 작은 것부터 실천하는 오늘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르다로부터 연락을 받았던 예수님은 사 절에서 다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셨던 사건은 단순히 친했던 어떤 자기가 사랑했던 사람을 그냥 죽은 상태에서 살린 사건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사 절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라, 영광을 위함이라 라는 것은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이루시기 원하시는 일을 행할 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창조된 목적대로 살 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대속으로 인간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하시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셨습니다. 이를 위한 순종의 걸음을 지금도 걷는 중이셨고 나사로를 살리시는 것도 이를 위한 한 과정이었습니다. 내일과 이후에 나오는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죽은 자를 살리심으로써 자신이 하나님의 하나님이신 것들, 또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들, 또 자기를 믿지 않으면 너에게 영생이 없다는 것을 확증하고 계시는 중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사명을 완수하시는 것이야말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돌리는 것이었고 또 하나님의 아들인 자신도 영광을 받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일 절을 통해서 동일하게 이것을 부연 설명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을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예수님께서 온전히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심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셨고 우리 모두를 살리는 길을 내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의 목적은 동일하게 무엇일까? 무엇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까? 이사야서 사십삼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인생을 살도록 창조된 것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인생을 살 때 그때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고 그 인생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인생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구체적으로 무엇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인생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인가? 첫 번째는 하나님만 사랑하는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신명기 육 장 오 절에서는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우리의 삶은 누구를 또 무엇을 사랑하느냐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거나 그렇지 않거나 오직 이 두 가지뿐입니다. 이에 관해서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사도 요한은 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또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면 자연스럽게 하는 것들을 어, 하나님께도 우리가 하면 되는 것이죠. 그분은 우리의 짜투리 시간에 어떤 헌신이나 우리가 바라는 것들을 받으실 분이 아니신 것입니다. 나의 우선순위를 먼저 하나님께 드릴 때, 아기가 항상 부모를 찾듯이 주님을 찾을 때, 사랑하는 연인이 항상 그 연인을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우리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십니다. 우리 모두 우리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만 사랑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인생 두 번째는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나님 사랑하는 것의 가장 확실한 증거는 다른 사람을 우리가 사랑하는가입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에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크리스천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여전히 형제를 미워하고 험담하고 비판하는 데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윗에게서 배워야 합니다. 그는 같은 편의 공격과 또 원수의 공격을 당하는 중에도 끊임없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이 부분을 맡겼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른 사람을 대했습니다. 자신을 죽이고자 혈안이 되었던 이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고 또 명분도 그에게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그를 죽이지 않았던 이유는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자를 자기가 죽일 수 없다는 이유였었습니다. 다윗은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의 모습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인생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이 바로 이런 사람입니다. 이유가 있어서 사랑하고 또 명분이 있어서 사랑하고 용서할 이유가 있는 이유를 사람을 사-, 용서할 때 우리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할 때 그 일을 통해 영광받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저 사람은 도대체 왜 저런 결정을 하게 되었을까? 사람들이 묻게 되고 그 이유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게 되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다른 사람을 사랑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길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은 바로 하나님을 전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은 예수님께서 이제 홀로 남겨진 제자들에게 명령하십니다. 복음을 전파하라.
또 사도 바울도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을 통해서 자신의 인생의 오직 한 가지 사명이 이 복음을 증거하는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인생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행하는 인생이요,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그것은 딱 한 가지, 너희를 향한 나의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라. 이것 하나입니다. 사실 방금 나눈 이 세 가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라는 것은 각각 나눠진 것들이 아닙니다. 사실은 한 가지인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을 사랑하게 되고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를 가정과 사회에 속하도록 보내셨습니다. 바로 그곳이 우리가 사랑할 곳이요 복음을 전할 곳인 것입니다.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지금 당장 하나님을 사랑한 것 하나라도 우리가 벅차게 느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부담되고 죄송하고 나의 연약함으로 또 죄책감으로 짓눌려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잔뜩 일을 맡겨놓고 나중에 체크하는 그런 무서운 보스가 아니십니다. 주님은 혼자 우리가 이 일을 행하도록 놔두신 분이 아니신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이 일을 행할 힘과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성령님께 우리가 조금만 문을 열어 보시기를 원합니다. 조금만 대화를 시작해 보시고 조금만 성령님께 자리를 마련하고 일상에서 성령님을 존중하고 순간순간 성령님과 사랑의 대화를 나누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그 사랑이 우리가 이렇게 조금만 문을 열고 다가갈 때 우리에게 경험되어지고 전해질 것입니다. 우리가 이 나눔, 대화, 하나님과의 관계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을 영접해 드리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가며 주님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연락하고 주님께 도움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사랑하는 자녀로 불러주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과 내 능력이 아니라 오직 성령님과 동행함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내 마음의 왕좌에 내가 내려오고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오늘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입술을 열어 함께 주님께 기도드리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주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기껏해야 필레오 사랑으로 주님께 나아갑니다. 그것마저도 하나님 너무나 쉽게 내려놓아버리고 하나님을 포기해버립니다. 하지만 주님은 한 번도 나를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사랑하셨습니다. 아가페 사랑으로 사랑하셨습니다. 희생하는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 그 사랑 앞에 반응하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나를 지으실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하셨습니다. 이 영광을 위해 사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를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사랑으로 형제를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내게 허락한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 회사 동료들, 친구들, 아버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으로 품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미웁고 하나님 사랑할 수 없는 감정을 아버지 나로부터 일으키는 그 사람조차도 다윗처럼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마음의 왕자의 주님을 모시고 함께 동행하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우리의 입술을 열어 주님을 영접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의 왕자의 주님을 초청합니다. 하나님 오셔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하는 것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결코 떠나지 않으시는 성령님을 우리가 진정으로 사랑하고 존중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마음대로 말하고 내 뜻대로 행동하는 오늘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께 묻고 주님과 함께 교제하며 대화하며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베푸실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주기도문으로 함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